너 맞지? 너 마피아 아니라고? 맞다고? 뒤져! 아! 마피아 게임 실화냐? 마피아 게임 들어와 보자. <clears throat>
페트라로 떠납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마피아는 누구죠?
안녕하세요. 파쿠님, 멜로디님 안녕하세요.
Hi hi. 일로 다 와봐요. 저는 일단 말할게요. 마피아 아니에요. 마피아는 마피아 뜨지 않나요?
일단 저는
마피아라고? 누구나 다 그렇게 말한다고?
네,
배드 떠요, 배드.
아, 배드 떠요? 저는 진짜 결단코 마피아가 아닙니다.
네.
전 진짜 참치김밥님의 그 왼쪽 손모가지를 걸 수 있어요. 진심으로.
어디 계시지?
참치김밥님 뭔가 가만히 뭐야! 뭐야! 나 누가 나 죽였어! 누구냐? 마피아 누구냐?
<laughs>
야, 지금 웃는 사람이 마피아예요. 지금 웃는 사람이 시민 죽여놓고 웃어?
아, 미안해, 미안해.
야, 뭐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누구야? 니네 남은 사람 누구예요? 여기서 마피아 누구냐? 딱 말해라.
이게 시민이 시민을 죽이면은 같이 죽어요.
아, 내가 마피아한테 죽은 게 아니라 떨어져서 죽은 거야?
아니요. 제가 <laughs> 님 쳐가지고요.
아, 왜 쳤어요? 개 처맞고 싶으세요?
아니, 너무, 아니, 그게 참치김밥님 손모가지를 건다 그래서, 아, 이분 거짓말하고 계시는구나 해가지고.
아니, 저 손모가지 걸 수 있다니깐요? 전 진짜 마피아가 아니에요. 야, 참치김밥이 마피아라니까?
그래가지고 참치김밥님을 죽었는데 무슨,
참치김밥 죽었어요. <laughs> 참치 죽었는데.
아, 죽으면 마피아가 아니야?
네.
네,
야, 그럼 니네 셋이 대화해봐. 니네 셋이 학살, 엑시야.
또 쟤야?
경기 종료.
아, 나 바보냐고?
네, 학살님이 범인이었어요.
바다의 보배긴 하죠, 제가.
어?
내가 죽인다.
아니, 방금 모이라고 해놓고서 오지 말라고 하는 건 무슨 심보예요?
아니, 얘가 나 죽일 거 마냥.
무슨 심보야?
야, 누구야? 야, 누구야? 오지마. 나한테 오지마. 죽여버린다. 오지 말라 했어. 오지마, 이 새끼야! 오지마!
<laughs>
오지마! 오지 마시라고요.
아, 진짜 재밌는 분 계시네, 오늘은.
야, 마피아 누가? 일단 저 마피아 아니에요. 저는 일단 결백합니다. 저는 인생 자체를 좀 그 순수하고 순결하게 누구야? 누가 죽었어? 뭐야? 왜? 왜 죽었어? 왜 죽었어요? 왜 죽으세요? 야, 너지! 너지, 이 새끼야! 야, 얘 마피아야! 얘 죽여! 야, 얘가 죽였어! 야, 저 새끼가 죽였다고! 너 이 새끼예요.
누구, 누구, 누구,
이 새끼, 이 새끼요. 너 맞지? 너 마피아 아니라고?
누구야?
맞다고? 뒤져! 아! 왜 나 죽었어? 혹시 내가 시민을 죽여서 같이 죽은 건가요?
네.
거봐! 참치라고 했잖아! 저 참치 새끼 뭔가 맘에 안 들었어. 뭔가 맘에 안 들었다고!
오지마 이 새끼야! 참치 새끼야! 따라와! 오야, 따라오지마 미친놈아! 참치 새끼야 따라와. 도망가야지.
아, 저분 너무 재밌어.
뭐예요? 누구야?
<laughs>
나 누가 나 죽였어. 야, 저 선!
안녕히 가세요. <laughs>
뭐야?
거봐! 참치김밥이라니까? 저 새끼 뭔가 마음에 안 든다니까, 참치김밥? 아, 아니에요? 뭐지? 저 참치김밥 같은데?
저 님 친추해도 돼요? <laughs> 너무 웃겨.
일단 모여봐요. 여기로 모여봐요. 여기로 모여봐.
여기가 어딘데요?
여기가 어디예요?
여기가 여기지 어디야. 그 heal pack 있는데요. 저 이 비거점 가는 heal pack 있는데. 오지 마세요. 가까이 오면 죽여버립니다. 오지 마세요. 저 지금 매콤 주먹 갖고 있거든요. 다 여기 앉으세요, 님들. 여기 앉으세요, 다.
어?
야, 나 왜 갑자기 뜬금없이 죽은 거야?
어?
너지, 이 새끼야. 참치김밥, 너 이 새끼야. 너가 아닌가? 아니네? 참치김밥도 죽었구나. <laughs> 미안해, 김밥아. 왜 그냥 죽는 거야?
뭐야?
마피아 어떤 새끼야? 왜 저는 그냥 죽어요? 아무것도 안 하다가? 검은 년이 마피아래! 왜 이거, 야, 대체 룰이 어떻게 되는 거냐? 아니, 야, 미친놈들아. 야, 왜 자꾸 의심도 안 하고서는 그냥 막 죽이냐, 와가지고. 어? 왜 자꾸 딱콩 내리치냐고. 너 때문에 자꾸 내가 죽잖아.
왜냐하면은
위에 good하고
아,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배드라고 뜨면은 마피아예요.
bad면은 마피아, good이면은
같이 같이님 해요.
이제 시민들 죽이러 다니시면 돼요.
시민.
저 굿 떴어요, 님들.
그거
오지마. 나 굿 떴다 했어. 오지마.
참치김밥님 마피아인가 보다.
어, 뭐야, 언니 벌써 죽었어.
어, 나 총수 맞았어.
들어! 우와! 아, 죄송해요. 너무 또 다가오지 말라 그랬는데 님이 다가와서 <laughs> 당황해서 죽였어요. 네가 나 죽이려고 하는 줄 알고.
아,
잘 선택했어요.
뭐야?
Trust me.
왜 자꾸 참치김밥이 이기지? 재수없네, 약간. 저는 여기 화면 위에 초록색으로 GOOD가 떴기 때문에 마피아가 아닌데요?
어어어!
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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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! 오지마, 이 새끼들아. 오지 말라 했어. 오호, 나 시민이야. 야, 나는 파피다! 다가와요! 아, 하트 날려요. 이 엑시아가 다가와요! 저 죽이려고. <laughs> 야! 미친놈아! 나 좀 그만 때려, 이 새끼야! 야, 지금도 방송하고 있는데 돈을 홍수 안 나고 있어.
좀 수상한데? 왜 도망가시죠?
왜 도망가는지 해명하세요.
아니, 해명하시라고요. 이거 돌리지 말고.
해명하세요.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지 됩니다. 안 그럼 죽어요.
엑시아님 죽었네. 모부님 나 따라온다.
어?
모부님 따라온다.
야, 그럼 모부다! 모부다! 나이스! 시민이 이겼다! 마피아가 죽었다! 나이스.